동녘의 초당글밭 일월 십오일 금요일, 알싸한 금요일 새벽에 우리의 주변은 늘 여러 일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껍질은 중심에 끝없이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서로 에너지를 주고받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의 전달을 통하여 중심은 흔들리면서 중심을 잡곤 합니다. 요즘의 상황을 둘러보면서 갖게 되는 느낌의 표현입니다. 그 표현이 적절했는지는 그 다음의 문제로 둡니다. 있는 그대로의 느낌을 그대로 끄집어낸 것입니다. 마음이 흘러 움직이는 것은 에너지의 흐름이지요. 이 에너지를 어떻게 볼 것인지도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마음은 느낌을 통하여 그 뜻을 전합니다. 시간과 공간이 장애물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느끼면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지요. 여기에 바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안이비 설신의의 세계에 우리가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이 안이비 설신의는 나에 속해 있는 느낌의 시작이요 문인 셈입니다. 문을 나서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나를 통한 밖이요 밖을 통한 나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 귀, 코, 입, 몸, 뜻 앞에 무가 있고 또 그 앞에 공이 있습니다. 눈은 빛을 통하여 그곳을 봅니다. 귀는 소리를 통하여 그곳을 듣습니다. 코는 냄새를 통하여 그것을 맡습니다. 혀는 맛을 통하여 그것을 맛봅니다. 몸은 감촉을 통하여 그것을 접합니다. 뜻은 느낌을 통하여 그것을 압니다. 이것과 저것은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것과 저것 그리고 이어주는 그것 앞에 무가 놓여 있지요. 있는데 없는 것이지요. 없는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나타낼까요? 공이라고 했네요. 전 저 멀리서 공한 우주의 흐름을 보고자 합니다. 금요일 새벽에 알싸한 기운을 느끼며 글밭을 일굽니다. 고맙습니다.